Hi, 수잔.
수잔. Hi, 제인.
응, how?
잘 지냈지?
아, 영어로 해야지. 우리 처음 인사는 영어로 하자.
아니. 아, 그래?
How have you been?
아, I'm fine.
I'm fine.
<laughs> And you?
어? <laughs> 아, then I don't know.
I don't know why.
어, then. 아, 그다음,
응, then. 그리고, 응,
then I don't know. 그다음, English, I don't know.
응. 아, English I don't know.
<laughs> Yes.
아, 어, fine, fine.
어, 오늘 뭐 갖고 왔어?
응. 오늘?
음?
오늘 이제 내가 공부하고 싶은 책을 내가 골랐어.
음.
제인아, 이 책이거든.
우와, 왕초보.
어, 왕초보. 완전 왕초보잖아.
어, 왕초보 아닌데 왕왕초보로 해야 되는데, 우리.
그지? 그래도 한번 해보자고.
영어 배운 지 우리 몇십 년 됐잖아.
그래, 알파벳만 알고 진짜 모르는데, 그래도 한번 이게 왕초보라서 책 보면서 하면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은 골라봤어.
응, 응, 응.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루에 한 단어 배우기?
어, 한 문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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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문장.
어, 짧은 걸로.
오케이, 오케이.
어, 짧은 걸로.
응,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서 이거 해서 일단은 이게 100일이면 끝나는 거라는데 우리는 100일 더 걸리겠지?
음,
그래.
그럼.
그래서 오늘 제일 좋은 문장 너무 즐거웠어래.
어.
<laughs> 이거 한번 골라봤어.
우와, 너무너무, 우와.
<laughs> 어때?
응. Today is great.
응, 그래?
음. <laughs> 한번.
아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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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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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면 어떻게 할까? 일단 네가 한번 읽어볼래?
너무 즐거웠어.
응.
I had such a good time. <gasps> 우와, 너무 좋고.
오케이.
나는 너무 슬펐어. 그러면 I have such a good sad?
응.
이렇게 해야 되나?
Sad. 어, 그래도 되고 뭐 I had such a bad time.
Sad야? 어. 오, bedtime, bedtime도 괜찮겠다.
뭐 이래도 되지 않을까?
Bedtime, bedtime, sad, sad는 눈물이고 bedtime은 슬픈 거지.
<laughs> 응. 어, sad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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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쁘다는 건데 뭐 좋다는 거 반대니까. 아무튼 간에 뭐 그랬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 다음에 그 밑에는, 음,
여기는 이제 예문이 나와 있었어. 어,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
아,
이거가 예문에 있어.
아, 그렇구나.
제인아.
그 밑에는,
어. 그럼 밑에는 나도 그래. 조만간 다시 만나자.
우와. Like this, let's get together sometime.
음.
우와.
그리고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 보냈어는 I had such a good time today.
우와, 오늘이 들어가는구나. I had such a good time today구나.
아, 그리고, 응, 그리고 보냈으니까 과거니까 had를 쓰나 봐.
그렇구나.
응, 응.
그럼 어제 잘 보냈어. 그러면 I had such a good time yesterday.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면 이제 내일 즐거운 시간이 기다려.
그렇지.
그럼 어떻게 하지?
Tomorrow, tomorrow, I have.
Had, 아니 had가 빼지잖아.
I will이 들어가나?
그런 게 부족해.
그렇게 되는 거지. 그래, 그래. 미래니까. <laughs> I'm gonna 그래도 되지 않을까?
도와주세요.
뭐 할 거야.
음, 그러게.
이러면. 아, 그건 나중에 하자. 일단은 이거에 나와 있는 거 이거부터 먼저 해봐봐.
어, 음, I had such a good time today.
이거 외워봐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우와, 어.
Today, today, 오늘. 그 밑에는 나도 그래. 조만간 다시 만나. 다시만.
Like this.
Likewise.
Likewise?
Likewise.
응, likewise라 그래?
그러게. 한번 읽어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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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저기 찾아볼게.
Likewise, let's get together sometime. 아, 조만간 다시 만나자.
조만간 싫어. 빨리 만나. 얼리, 얼리.
조만간 다시 만나자. 이게 let's get together sometime 이건가 봐. 그지?
우리 이거 발음 찾아볼까?
어, Likewise? 아,
한번 수다 떨어봐요, 그동안.
I had 표현이니까 가족과 오붓한 시간을 보냈다는 I had some quality time with my family. 이거 맞냐? <laughs> 빨리 찾아봐, 빨리.
<laughs> 찾았습니다.
Quick, like, 아,
Likewise.
Wise 맞아.
똑같이. 와, 맞아. 다시, 다시.
Likewise.
아,
우와, 오케이. Likewise, with wise.
맞았어. Like, 그치, 맞지?
아, 참.
Likewise. 맞지?
Likewise, let's get together sometime.
어, likewise. Let's get together sometime. 그래, 조만간 다시 만나자. 이건가 봐. Let's get together sometime. 그거야, 맞아?
어, let's get together sometime.
아, let's get together sometime. 너랑 나랑 헤어질 때 이거 쓰면 돼.
Likewise.
그지?
Likewise.
응.
Let's get together sometime.
응, let's get together sometime.
이게 왜냐하면 외국 사람들은 우리나라, 우리도 우리 국어 쓸 때 너무너무 빨리 말하잖아.
그래.
Let 할 때 오늘은 어디 가서 가지고 말했어?
응. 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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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했어?
<laughs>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저녁 먹고 야채 먹고 저녁 먹고 코 자고 이렇게 하잖아. 근데 외국 사람들도 이게 자기네 말이니까는 엄청 빠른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우리는 15초 하는데 얘네는 거의 5초 만에 한다는 거야.
어, 5초 만에 하고, 어, 응, 응,
그러니까 못 알아듣겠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천천히 하는데 이게 발음이 좀 더디고 어눌해 보여도 이해해 주시죠?
응, 응. 그럴 수밖에 없어.
우리도 빨리빨리 만약에 하게 되면은 Let's get together sometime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럼. 나는야. 그래, 그래. 나도 그렇게 하고 싶지. 나도 그렇게 하고 싶지.
<laughs> 네.
<laughs> 근데 나는 한국말도 씹어. 그러니까 영어는 더 하지. <laughs>
<laughs> 한국말도
어, 이제 나이 먹으니까 한국말도 씹혀야. 너도 그러잖아.
아, 그러지 마.
왜? 왜?
그래도
나 그래서 우리 엄마 이해가 가, 이제.
그래도 그래도 자꾸 그런다고 말하지 말자.
우리 엄마가 옛날에 그랬거든. 응. 괜찮아. 그래도 어때?
아, 음.
<laughs> 그래서 오늘 한 거 너무 즐거웠어.
아, 우리 지금 너무 조금 수다 떨었는데 목이 말라요.
응, 응, 응.
우리 아, 영어로 또 이런 거 다 영어로 하고 싶은데 잠깐 우리 목 좀 축일까?
목이 말라?
이게 영어로 뭘까?
응. 내가 목이 말라요. I'm thirst. 목마르다고. 응, 응.
목 좀 축일까? 응,
그럼 뭐, 저기 뭐냐, 그, 물 좀 마실까? 뭐 이거 아닐까?
그치, 그치.
어, 그러면은, 아, 응.
응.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some water?
would you like, oh, yes.
어, 어, 어.
<laughs> 예, yes.
<laughs> Would you like some water?
<laughs> 어, 주시겠어요?
그러면 yes, 어, yes, please.
Would you,
그냥 yes, please 그러면 되지 않을까?
아, 그럴까? 네, 그럼 잠깐 우리 티타임을 갖겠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럼 잠깐 좀 이따가 만나요.
네, 네, 네.
네, 안녕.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